네, 안녕하세요. 필승모터스 김용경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또 옵션이 굉장히 빵빵하고 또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는 레이 차량 하나인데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 기아의 레이 터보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6년식의 키로수 55,000km밖에 주행을 안 한 그런 키로수까지 짱짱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당연히 엔진 미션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내비 매립, 후방 카메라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하이패스, 룸미러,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일단 외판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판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색상은 은색깔, 살짝 펄이 들어가 있는 은색 펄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되게 또 은색깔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또 고급스러운 느낌을 또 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전면부 헤드라이트, 밑에 안개등, 앞에 그릴까지 쭉 보여주시면 어디 하나 흠잡을 부분 없습니다. 미세한 뭐 생활흠집이라든지 깨짐이라든지 백화현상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본넷이나 휀다, 범퍼 부분까지 단차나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100% 남아 있습니다. 거의 신품급의 타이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휠 상태도 한번 보여주시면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조금씩의 미세한 생활흠집들 빼고는 굉장히 지금 양호한 상태입니다. 사이드 리피터 앞쪽에 들어가 있고 사이드 미러도 어디 하나 흠집 없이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앞문, 뒷문, 뒤쪽 휀다 부분까지 역시나 단차가 있거나 찌그러져 있거나 문콕이 있다거나 그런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뒷타이어 트레드도 거의 신품급에 100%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휠 상태 한번 보여주시면 이쪽은 뭐 생활흠집도 찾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상태는 깔끔합니다. 뒤쪽으로 넘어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도 역시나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차나는 부분 전혀 없이 상당히 깔끔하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들어가 있고 후방 감지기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주시면 뭐 경차라서 뭐 트렁크 공간이라고 하면 굉장히 적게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레이 차량이 또 장점이 있죠. 이 박스카의 장점. 당기시면 시트가 이렇게 폴딩이 됩니다. 짐을 실으실 일이 있다고 하시면 폴딩을 시켜가지고 굉장히 많은 짐들을 안에 또 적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또 실용성 좋은 게 또 레이 차량이고요. 중고차 시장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경차입니다. 경차 중에서는 제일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좌측면도 한번 외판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이 너무 작아가지고 그냥 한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휀다나 도어 쪽까지 해서 모두 다 깔끔한 컨디션을 지금 유지 중이고 사이드 미러 역시 깨끗합니다. 사이드 리피터 잘 들어가 있고 이쪽도 휠 굉장히 깨끗합니다. 뭐 외판 부위에서는 흠잡을 부분 전혀 없습니다. 뭐 미세한 생활흠집도 물론 있겠지만 찾기 힘듭니다. 제가 지금 쭉 이렇게 한 바퀴 둘러봤는데 뭐 거의 하나도 찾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지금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이 차량 실내 탑승해서 또 레이 터보 차량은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이렇게 레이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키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 이렇게 잘 걸리고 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실키로수는 55,871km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일단은 앞창문들 뭐 이상 없이, 모터 소리 이상 없이 모두 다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뒤쪽 창문들도 역시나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차량을 처음에 딱 봤을 때 조금 놀랬던 거는 레이 터보 차량이어서 그런지 여기 기어봉이 굉장히 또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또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또 그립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 사이드미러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레이 차량 같은 경우는 박스카기 때문에 사이드미러도 굉장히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변경이나 주차하실 때도 굉장히 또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 오토라이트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토라이트 컨트롤 들어가 있고, 센터 fascia 한번 보여주시면 지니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터치 전혀 이상 없이 이렇게 모두 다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후진기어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진기어 넣게 되면 이렇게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작동을 잘 하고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네, 카드만 넣으셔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밑에 하단 쪽 보여주시면 1열에는 이렇게 겨울철 필수 아이템이죠. 이렇게 열선 시트까지 이렇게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는 경차 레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여기 한번 보여주시면 뭐 오디오 버튼들이나 공조기 버튼들 어디 하나 까져 있거나 뭐 흠집이 있거나 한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지구를 사랑하면 빅그린.
네, 이렇게 오디오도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에어컨도 한번 틀어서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어컨 바람 이렇게 바로 시원한 바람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대시보드 위쪽 뭐 시트 상태 한번 보여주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정말로 뭐 키로수도 짧지만 사람이 많이 안 탔던 그런 차량이라는 느낌이 딱 듭니다. 시트 상태가 어디 주름져 있는 부분도 거의 없을 정도로 운전석도 마찬가지고 뒷자리 뭐 조수석까지 팔걸이 부분까지 해서 굉장히 지금 깔끔한 컨디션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요 부분 조금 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 공조기 여기 송풍구 쪽에 이렇게 빨간 색깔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부분은 또 포인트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내려가지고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이렇게 레이 터보 차량의 엔진룸을 개방을 했습니다. 일단 엔진 소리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봤는데요. 엔진 소리 굉장히 깔끔하고 정숙합니다. 이 차량 엔진 미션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엔진 미션 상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 차량 완전 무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전동 사이드미러, 오토라이트 컨트롤, 핸들 열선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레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에게만 연말 820만원에 판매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경차 레이 차량, 가성비 좋은 레이 차량이 필요하시다고 하시는 분들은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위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 저희 영상 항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